성병성 림프종의 증상은 감염이 진행됨에 따라 일 기, 이 기, 삼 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일 기는 감염된 지 삼 일에서 이십칠 일 사이에 발생하며 증상이 없는 작은 구진, 미란, 궤양이 생기며 균이 침입한 자리에 생깁니다. 제이 기는 십 일에서 삼십 일, 길게는 육 개월까지 걸리며 사타구니에 임파선이 부어 아픈 혹처럼 생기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지고 피부가 녹아버립니다. 이 시기에 두통, 미열, 구토 등 감염 증상이나 신체 다른 부위에 반점이 생기기도 합니다. 제삼 기는 항문에 침투하여 출혈, 가려움증, 변비, 심한 경우 체중이 줄기도 합니다. 후유증으로 항문 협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